어, 막 뛰어, <laughs> 막 뛰어가길래. 안녕하세요, 형님들. 투덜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열두 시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별내역입니다. 오늘은 이 단계 심각한 상황으로 인해서 낮에 콜도 많이 없고 밤에 콜도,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어지간하면 골프장 콜 많이 안 가잖아요. 아, 이게 넌덜머리 나서 안 가는 거거든요. 하도 다녀갖고. 이십 분 기다려야 된대? 이십 분? 지하철. <laughs> 야, 인사해, 빡빡이. 아, 예, 제 친구 빡빡이야. 오랜만에 가평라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평라인. 야. <laughs> 야, 아직도 많이 기다려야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해요.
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 됩니다. 그 예전에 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어, 김유정역, 어, 못 보신 분들은 찾아서 한번 보세요. <laughs> 다시 김유정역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야, 나가, 나가서 담배 한 대 피고 가자. 아직 많이 기다려야 된다잖아. 그러면은 제가 오늘도 김유정역으로 가서 지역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고, 음, 지금 코로나 이 단계라 단가가 별로 좋을 것 같진 않지만 제 상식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단가로다가 잡고 탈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김유정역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크이 사람 모이잖아. 내일 파티 하잖아. 일요일 날.
아,
어차피 난 이제 낮에 일하고 밤에
저기로 가야 돼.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이고요. 김유정역에 도착을 했고, 어, 일단은 밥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예약콜 계속 보고 있는데 콜이 없네요. <laughs> 망했습니다. <laughs> 예약콜도 지금 한 콜도 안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열심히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제육볶음이 너무 맛있게 나와서 제가 원래 음식 같은 거 잘 안 찍는데, 그죠 형님들? 맛있게 먹으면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오 분 지나고 있네요. 저는 이제 밥 먹고 나왔고요. 아, 오늘 아침에 추워서 그런가 콜이 없어요, 형님들. 그래서 지금 이제 김유정역에 여기 앞에 편의점에 앉아서 햇빛이 따사롭네요. 어, 그 음료수 하나 사들고 여기 앉아 있습니다. 이제 예약콜 잡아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오전에 그 추워서 티업이 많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방금 저기 조금 출발지 안 좋은 데서 강남 가는 거 칠만 원짜리 하나 떴는데 금방 뭐 채가더라고요. <laughs> 출발지도 좋지 않은 곳인데 칠만 원에, 아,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그때 김유정역 편해갖고 한번 설명은 간단하게 드렸어요, 형님들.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어, 골프장은 위쪽으로는 라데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어, 라데나가 있고요. 이 밑에 쪽으로는 남춘천 아이씨, 오너스, 그 다음에 뭐 베어크리크, 그 다음에 더 플레이어스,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라비에벨, 그 다음에 로드힐스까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어차피 여기가 다, 어, 여기 김유정에서 이제 택시로 쏘셔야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예약콜 같은 거 나오면은 뭐 대중교통 그 버스가 이렇게 없기 때문에 뭐 택시 타고 움직이시거나 아니면 장비 기사님들은 어, 장비 타고 예약 시간 맞춰서 가실 수는 있을 거는 것 같아요. 장, 그 예약 시간이 추, 충분히, 어, 있다고 하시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넓게 보면은 이 그 다음 역이 이제 강촌역이에요. 그 다음에 엘리시안 강촌, 그 다음에 뭐 제이, 어, 그 다음에 뭐 제이, 제이드 팰리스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좀 무리입니다. 물론 뭐 지하철 시간 잘 맞추면 예약 시간 걸려있고 하면 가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유정역에 있다 보면은 여기, 여기 이제 춘천 시내 남춘천역 여기 여기 춘천 시내 여기서도 콜이 꽤 뜨긴 뜹니다. 음, 근데 이제 춘천 기사분들이 많이 있겠죠, 시내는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밥 먹으면서 계속 콜을 보고 있었는데 오늘은 마음을 비웠어요, 형님들. <laughs> 오전에 지금도 바람이 되게 찬데 오전에 골프 치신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오후 때나 오후나 초저녁이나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오십 분이고요. 저는 친구 빡빡이하고 저기 남춘천 아이씨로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날도 좋고요. 어, 조금 춥긴 한데 그래도 방안을 따뜻하게 하고 와서 그렇게 많이 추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와, 여기 터널 좋네요. 제가 오늘 가, 저기 춘천에 넘어온 이유도 바람도 쐴 겸 <laughs> 저 빡빡이 아주, 어, 빡빡이가 꼴값을 떨고 있어요, 형님들. 그 춘, 어, 여기 춘천에 넘어온 이유도 요즘 머릿속도 복잡하고 일도 할 겸 해서 겸사겸사 넘어왔거든요. 근데 아까 저기 김유정역에서 계속 그냥 떨면서 어, 대기하는 것보다 좀 더 확률 높은, 어, 남춘천 아이씨 쪽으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라이딩 하면서 가고 있고요. 고글까지 꼈-, 꼈습니다, 형님들. 고글. 고글이 이게 장비 타시는 형님들 고글 꼭 사셔야 돼요. 이게 눈물이 나면은 이게 시야 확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고글이 얼굴 체형에 제가 지금 쓴 고글이 조금 싸구려긴 한데 그래도 이 바람이 직접적으로 안 들어와서 눈물이 안 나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넘어가서 좋은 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뭐야, 라데나 씨씨 앞에서 그 보문동 가는 거, 아, 이문동, 이문동, 이문, 이문동 가는 거 육만 원짜리 떴는데 육만 원은 못 가죠. 어, 그거 하나 바라보고 둘이 또 계속 가격 올라라 올라라 하고 있을 수 없어서 그냥 과감히 버리고 지금 남춘천 아이씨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차가 안 다니는 도로라 좋네요. 라이딩도 하고 바람도 쐬고. <laughs> 남들은 그 놀러 이렇게 라이딩 하러 오시는 분들 많은데 저희는 돈도 벌고 바람도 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남춘천 아이씨에서 좋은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어, 현재 시간 여섯 시 반이고요. 어, 일단은 콜 잡았는데 제가, 어, 가서 사-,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 분 지나고 있네요. 어, 아까 제가 여섯 시 삼십 분 정도에 출발한 것 같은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도착한 곳은 고양 그 덕양구청, 어, 화정이에요. 화정 형님들. 어떻게 된 거냐면, 아, 이거 또 이상한 게 찍혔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거기 제가 그 저기 남춘천 아이씨로 들어가 있었잖아요. 라, 라이딩 할 겸 해서 겸사겸사 했는데, 그 오후에 콜들이 몇 개 나왔어요. 근데 오후에 콜들이 몇 개 나왔는데 빠져나올 수 있는 콜들이 꽤 있었는데 제 친구 빡빡이하고 손발이 안 맞아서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두 콜짜리 이렇게 나오고 했는데 어, 서로 이렇게 각자 찢어 잡고 나왔어야 되는데 예약콜이라 그 뒤로 뭐 다섯 시 반 예약콜이 꽤 나왔어요. 근데 가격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뭐 인천 송도 가는데 판교 들렀다 가는 게 뭐 십만 원부터 올라오고 결국에는 십일만 원에 빠졌고요. 인천 가좌동 가는 거 십만 원에 올라와서 십이만 원에 빠졌고, 가격들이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근데 전부 다 머피 법칙이라고 그 클럽하우스에서 다 나오길래 어 그냥 멈칫멈칫 하다가 그냥 다, 어, 보냈고요. 그 여섯 시에 그 저희가 대기하고 있던 그 식당에서 콜이 두 콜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콜은 금천구 시흥, 시흥 가는 거, 독산동 옆에 시흥동 가는 거 구만 원, 그 빡빡이가 잡고 갔고요. 저는 이제 여기 화정 오는 거 그 구만 원 잡고 왔습니다. 이것도 팔만 원부터 저희가 키워 먹은 거거든요. 근데 더 이상 못 키우겠더라고요. 어, 바로바로 빠져서 키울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는 못해도 미니멈 열 장인데 열 장 못 받았습니다. 근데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이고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형님들. 화정역에서 봉천동 서울대 입구역 근처로 가는데요. 예전에 여기 산꼭대기 동네인데 아무튼 그 근처로 갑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 걸리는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 조금 가격이 똥인데 그래도 자꾸 일산에서 탈출하겠습니다. 아, 삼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아, 아, 참 잡고 빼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그래도 일단 아홉 시 전에 어, 저기 서울 시내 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똥 잡고 나갑니다. 그러면 제가 봉천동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구 분 지나고 있네요. 어, 아직 프로그램 안 켜봤는데 콜이 터질 시간이죠, 형님들. 지금 정확히 도착한 곳은 봉천동입니다. 봉천동인데 옛날에 봉천시장 있는데요. 어, 어렸을 때 많이 놀던 곳입니다. <laughs> 친구들, 봉천동 친구들이 많아서 제가 오는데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죠. 어, 오다가 경유 한 번, 아, 한 명 해드리고 오늘따라 계속 경유가 생기네요. 오천 원 더 주셨습니다. 그래서 삼만 원 받았고, 저는 여기서 이제 서울대 입구역으로 내려갈 거예요, 형님들. 주말이잖아요. 뭐 서울대 입구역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데 서울대 입구역에 먹자가 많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내려가요. 여기서 이제 조금만 한 삼 분만 내려가면 서울대 입구역인데 봉천동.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상도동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조금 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서 아, 이동 중에 있고요. 다음 도착지는 야탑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네요. 와, 정말 심각하네요, 형님들. 자, 아까 지금 아홉 시에 와서 사십 분 동안 충격을 너무 먹어서 이거라도 자꾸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계속 똥콜만 잡는 것 같은데 형님들 죄송합니다. 그러면 야탑동 넘어가서 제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삼 분이고요. 아, 정말 오늘 단가 너무 힘드네요. 지금 도착한 곳은 야탑 한신마을, 아, 한신 아파트 목, 목련마을 한신입니다. 형님들 여기는요, 그 야탑이긴 야탑인데 맨 꼭대기에 있는 야탑이에요, 형님들. 여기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그 분당 테크노마크, 어, 테크노마, 아, 파크 있거든요. 여기. 여기서도 평일에는 콜이 조금 나와요. 근데 주말에는 나올 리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 바로 끄트머리입니다. 한신마을이 여기 있거든요. 그 야탑역이 어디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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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야탑역인데 제가 있는 곳하고 조금 거리가 있죠. 어, 뚜벅이 형님들은 조금 많이 걸으셔야 돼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형님들. 열한 시 십 분 정도 됐고요. 저는 별내동 도착했습니다. 야탑에서 야탑역으로 나갔는데요. 우리 형님들 너무 많이 계시는 거예요. <laughs> 콜은 한 콜도 없는데. 그리고 콜수가 사백 콜인가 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야탑에서 조금 버티다가 이 별내 넘어오는 마지막 버스 타고 넘어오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푸단까지 썼는데 아, 무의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희 집 오는 버스가 바로 오길래 그냥 버스에 몸을 싣고, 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결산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집에서 나가기는 열두 시에 나갔죠. 그리고 춘천에 도착한 게 한 시에 도착을 했어요. 음, 열두 시나 한 시부터 했다고 쳐도 <laughs> 지금 열한 시간, 열한 시니까 거의 뭐 열한 시간, 열 시간 정도 일했네요. 그리고 오늘 딱 세 콜 탔습니다. <laughs> 저기 춘천에서 그 뭐야 화정동 가는 거 한 콜 탔고요. 화정동에서 봉천동 가는 거 한 콜 탔고요. 봉천동에서 야탑 가는 거 한 한 콜 탔습니다. 오늘의 결산은 열여섯 개 정도, 열여섯 개 했네요. 아, 정말 씁쓸하네요. <laughs> 오늘 제가 클로징 때 드리고 싶은 말은, 저는 그래요, 형님. 제 생각은 뭐냐면, 어, 이 지금 이 단계 때 아홉 시에 콜들이 몰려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콜수가 한 만, 그 로지에 찍히는 콜수가 만 이천 콜 정도 되거든요. 그럼 뭐 카카오 독자적인 콜까지 하면은 만 삼천 콜 정도라고 보-, 보고, 우리 기사 형님들 숫자가 솔직한 얘기로 서울 경기에 이십오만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많게는 지금 삼십만이라는 뭐 말도 있고, 아무튼 이십오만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 대리를 하시는 형님들 숫자가 이십오만 정도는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격상 이 단계라 콜이 아무리 뭐 한순간에 몰려 나와서 만 콜이 올라간다고 해도 형님들 그럴 때는 단가 좋은 거 잘, 잘 기다렸다 잘 잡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솔직한 말로 우리 기사 숫자가 이십오만인데 업단가 잘 잡으시잖아요. 제가 보니까 우리 단톡방 형님들도 그렇고, 어, 업단가 많이 잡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아홉 시 그 전후로 해서. 평상시에 이거를 왜 우리가 못하냐 이 말이죠. 평상시에도 우리가 충분히 조금만 참고 우리가 우-, 이 단가를 뭐 말도 안 되게 올리자 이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고생하는 만큼 최소한의 단가는 올려서 가자가 제가 말씀드리는 팩트인데, 충분히 평상시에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 피크 때 이렇게 콜 터지는 것처럼 우리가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단가가, 단가가 쭉쭉쭉 올라가요. 물론 지금 뭐 또 이 특수 상황에서 모든 식당이 아홉 시에 끝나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막, 막 계속 올라가진 않겠죠. 그래도 우리가 노력하고 조금만 기다리고 참고, 어, 적당한 그 단가를 받기 위해서 참으면 서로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요, 오천 원, 만 원을 올릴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이 떨어진 단가들, 이거는 솔직히 아니잖아요, 형님들. 오늘도 제가 봉천동 정확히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떨어져 갖고 서울대 입구, 입구역 나가서 이제 콜을 받는데 오천, 오천오백 콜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와, 오늘은 정말 주말이라 그런지 형님들 그 피크 시간대 압구정동 만 오천 원 아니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야탑 이만 원. 그 다음에 또 저기 어디야? 인덕원 만 칠천 원. 그 피크 시간에. 이건 아니잖아요, 형님들. 왜 평일에 그렇게 참고 좋은 단가 잡고 가셨으면서 주말에는 왜 그걸 못 하시냐고요. 어차피 한 콜인데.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정말로. 모르겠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우리가 정말로 솔직히 아무리 경기가 힘들고 우리, 어, 우리가 뭐 이렇게 일하는 숫자가 많고 콜이 없다고 해도 우리가 노력하면 충분히 오천 원, 만 원은 충분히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형님들한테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내 소중한 저녁 시간을 다 포기하고 낮에도 일하고 밤에까지 나와서 일을 하는데 최저임금도 못 벌어가는 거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안 되지 않나요? 우리가 노력한, 우리가 노력하고 고생한 최소한의 대가는 벌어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형님들. 물론 힘들고 지금 엄청 힘드시고 다 알아요. 이, 어, 저도 힘들, 저도 엄청 힘들거든요. 다 똑같겠죠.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지금 이 마당에. 그래도 우리가 조금만 더 으쌰으쌰하고 형님들, 어, 힘을 한번 더 내서, 어, 이 어려운 시기 극복해 나가자고요. 오늘 정말 추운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은 아마 제가 집안에 일이 있어서 일을 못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은 제가 월요일부터는, 어, 열심히 달리는 영상, 그리고 형님들한테 도움드릴 수 있는 영상 최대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 가지, 어, 제가 엊그저께 올린 영상에 대해서 우리 형님들이 너무 이제 저를 많이 걱정해 주시고 생각해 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고 감사드리고, 어, 제가 이렇게, 어, 어, 분에 겨운, 어, 형님들의 관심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 이 한마디는 <laughs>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저 이번에 멘탈 나간 거 아니에요. 어, 멘탈 나간 게 아니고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과연 내가 지금, 어, 올리는 영상들이 형님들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까 솔직히 창피하더라고요. 제가 제 영상 올리는 걸, 어, 이렇게 되돌아봤을 때 아, 좀 창피하고, 어, 형님들한테 도움되는 영상을 많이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그래서 고민에 빠져 있었던 거지 멘탈 나간 거 아니에요. 단가 떨어진 거 어쩔 수 없죠. <laughs> 아, 그것 때문에 뭐 멘탈 나가고 그런 거 아니고, 그리고 형님들 제가 엊그저께 그 분당에서 별내동 이만 오천 원 안 잡고 뭐 버스 타고 복귀했다고, 어, 저 똥 많이 타요 형님들. <laughs> 똥 안 타진 않아요. 그러니까 똥 안 타려고 노력을 많이 할 뿐이지. 그리고 내가 대중교통 있을 때, 어, 그렇게 터무니없는 가격이 올라오면 자존심 때문에 못 탈 뿐이지, 저 똥 많이 탑니다 형님들. 그렇다고 뭐, 어, 투덜이 뭐 똥 안 타네, 아, 그런 거 아니에요 형님들. 저도 똑같이 똥 타고, 그래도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 정말 제가 똥을 안, 좀 피하고 싶어서 노력은 합니다. 노력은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뭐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잡는 기준이 어, 그렇게 낮, 낮지는 않으실 거예요. 형님들도 느끼시, 느끼시는지 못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잡고 가는 콜들이 이 평균 단가에 비해서 그렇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래도 더 우리 형님들하고 더, 어, 노력해서 단가 올리고 싶고 뭐 그렇긴 한, 합니다만 그게 저 혼자의 힘으로서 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형님들 힘내시자고요. 자, 그러면 투덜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